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말 커플이다.
양말 커플입니다. 오빠,
이건 산리오 가방이라고 하는 거야.
어려운 뽑기에 또 도전하는 거야.
<laughs> 끼띠 하나 해볼게, 끼띠.
이거 얼마나 어려운지 알지?
어려운 걸 해내는 게 진정한 승리자다. 승리하는 거야.
끌고 당기는 거야?
아.
어, 뭐야, 뭐야.
오.
대박. 오빠, 그거 키티야? 마이 멜로디야?
끼띠. 끼띠.
오, 생각보다 잘 끌고 왔어, 금방. 오, 뭐야, 뭐야.
떨어져!
대박.
떨어져, 떨어져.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니야, 다시 올라올 것 같은데?
올라오지 않아.
와, 대박 사건. 하이파이.
이야.
예, 예, 예.
예. 자, 이번에 째야.
와. 오빠, 복수전 성공이야.
이렇게 좀 쉬고 와야. 쉬고 와야.
봐봐, 쉬엄쉬엄 하라고.
폼폼프린.
이제 하나 뽑았기 때문에 이제 안 되는 거 아니야?
끌고 당기기. 그렇지. 왔어, 또. 머리가 또 가 있어요.
와, 금방 소름.
자, 이번에도 소름.
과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아, 어디까지 가요? 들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우와, 들어. 아.
아,
아.
설레이다 말았쥬.
<laughs>
만약에 오빠 하나 더 뽑으면 복수전 완전 성공이야.
아. 대성공이야?
그치?
아. 지금 그래도 얘네들이 방어해주고 있어.
아, 막아주는 거야?
너무 멀리 못 가게.
좋네.
가자!
잡아서 끌어, 끌어.
끌어서,
오오. 와, 일단 느낌은 좋은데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려, 오빠.
아, 끌당.
나올 듯 말 듯
끌당이에요.
현기증 나게 만든다니까.
그대로 내려가. 그대로, 그렇지. 좋았다.
잘 잡았어? 오, 아, 조금 멀어졌다.
짜. 아, 하지만,
오, 사이로 들어갔어, 오빠. 뭐야, 뭐야. 아,
아, 진짜 어려운 뽑기다, 이거.
오빠 왠지 랜덤 값이라 잘잘 끌어당겼던 거 아니야, 아까?
어? 앞으로 다시 세팅해달라서 <laughs> 여기 있는 친구.
<laughs> 맞아, 거기 있는 거 하자.
어?
여기는 좋은 점이 세팅이 빨라.
어.
직원분이 상주하고 있어서 바로바로 바뀐다니까.
자, 잘 잡아.
일단 잘 잡았고.
아!
아,
야, 턱, 마의 턱이다, 저게.
저것도 정말 엄청난 설계다.
턱이,
턱이 낮았으면 진작 나왔어, 오빠.
그지. 폼폼푸린을 뽑고 싶은데,
아까 뽑은 거 키티야, 오빠.
키티야.
근데 키티도 귀여워.
머리를 그냥,
와, 튕겨, 튕겨!
오!
오, 왔다, 왔다.
아, 이러면 갈 수 없죠.
와, 또 우리 못 가게 만드네, 얘가.
폼폼푸린.
오빠 순간 돈 먹은 줄 알았지? 나도.
심장이 철렁철렁.
철렁.
아, 잘못했다.
찝혔다, 찝혔다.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어디까지 가?
잘못했어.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어디까지 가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하. 자,
자, 잘하면 끝내기야.
어,
오, 어디로 가냐?
머리! 아, 예, 예, 예.
와, 대박 사건! 예, 예, 예! 완전 복수전 성공이라고!
아, 대성공이다.
하나도 아니라 둘을 뽑았다고! 와,
폼폼푸린.
키티도 귀엽고 폼폼푸린도 귀여워, 오빠.
<laughs>
<laughs> 우리 하나씩 메고 다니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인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